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새로운 필드를 한번 찾아왔는데, 여기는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인데 마음이 급하면 충남 당진에 있는 전대저수지라는 곳이에요. 상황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는 상류예요, 상류. 여기 낚시터가 관리를 하는 곳인지 안 하는 곳인지 잘 모르겠네요. 배스들의 피딩이 목격이 되네. 저기 전대저수지? 어제는 비가 좀 많이 내려서 저기압 상태였고요. 지금도 해가 뜨지 않아서 이런 평지형 저수지에는 딱 좋지 않은 상황일 겁니다. 포인트를 어떻게 해야 되냐? 라이징들이 보이긴 하는데, 아, 이런 실수를 하네. 역시 연안에 있어요, 배스들. 꼭 이렇게 섬세하게 해야 돼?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냐 이거. 오케이. 오, 오케이. 와, 얘네들. 야, 전대리 첫 배스입니다. 3자 정도 되는데, 오, 힘이 얼마나 센지 모르겠어요. 아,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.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, 여기 전대지. 오케이. 그렇죠. 바로 또 한 녀석이 나와줬습니다. 와, 활성도 죽이네. 좋아, 좋아. 전대지 배스의 분위기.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, 힘이 엄청 당차요. 이게 빨라가지고 <clears throat> 실세 애들이 나와줍니다. 친구들이 바로 앞에 있네. 바짝 말라가지고. 오케이. 아, 이 조그만 녀석. 아, 3자 녀석. 연안 앞에 숨어있어요. 다 이런 데 다 숨어있어요. 자, 계속 계속 나오네요. 떼짱 밑에 리액션으로 나옵니다. 리액션.
자, 이 자리에서만 계속. 자, 아래턱에 일로 와, 일로 와. 그 지역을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. 이곳은 큰 사이즈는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개체수가 많아서 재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이거 뭐 이 수초 사이사이 연한 연한 초연한 <clears throat> 뭐 수초 사이사이 뭐 수심 마다 않고 잔뜩 있어요, 잔뜩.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가 열려 있다고 해야 되나? 너무 많습니다. 일단 집어넣기만 하면 배스는 캐스팅을 뭐 캐스팅 필요가 없어, 필요가 없어. 이야, 이런 데가 다 있네. 정말 배스 천국이다, 배스 천국. 여기는 전대저수지라는 곳이고 이벌료를 받아요. 이벌료를 관리형 저수지입니다. 이벌료를 받는 관리형 저수지. 손맛을 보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인 필드네요. 큰 사이즈는 뜨문뜨문 있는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오케이. 아, 역시 뽑기 수준의 전대지 배스. 비가 온다 해서 가까운 곳으로 왔는데, 와, 전대지 배스 어마무시하네요. 구멍구멍마다. 야, 전대지 배스. 와, 오케이. 어우, 구멍 재미가 있네 그냥. 오케이. 아까 그 녀석이죠? 야, 거의 자판기 수준인데, 자판기.
오케이. 오늘 이렇게 충남 전대지에서 생각지도 못한 까치 파티를, 생각지도 못한 배스 자판기를 만났습니다. 연안에는 뭐 바글바글하고요. 이전에 다른 필드 중에 양택저수지가 생각나네요. 경기 김포도에 있는 양택저수지가 약간 요거보단 규모는 작아도 오늘 같은 딱 그런 패턴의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. 아주 똑같습니다. 오늘도 배스를 찾았습니다. 이렇게 배스코리아 오늘 전대 낚시터에서 4시간가량 낚시를 했는데요. 그래도 작은 씨알이지만 재미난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필드에서 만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배스코리아였습니다. 아, 전대 낚시터. 무한복귀 명소다. 무한복귀. 아!